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오십일 분입니다. 오늘 또 문재인 검증 보고서 한 편을 어, 읽어보려고 해요. 음, 이 내용은 이천사 년 남북 이산가족 상봉 당시 특혜 의혹, 의혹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팩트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사실관계입니다. 요걸 제가 볼 텐데요. 이걸 보기 전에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시죠. 얼마 전에 문재앙 씨의 모친이 돌아가셨죠. 돌아가신 분을 제가 뭐, 음, 뭐 조롱하거나 그럴 생각은 전혀 없고요. 모독하거나 그럴 생각은 없고, 이상한 점들이 짚이기 때문에 어, 이 내용과 함께 제가 한번 음, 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동아일보 이천십구 년 삼월, 시월, 어, 시월 삼십일 그리고 삼십일일자 신문이에요. 아들이 대통령이 된 뒤에도 변한 게 없던 분이다. 주변에서 이제 이웃들이 그렇게 평가를 했다 그래요. 음, 그리고 집안 이야기는 일절하지 않았다. 글쎄요, 음, 뭐 이럴 수도 있다. 뭐 좋게 이야기한다면, 어, 굳이 아들한테 부담 주지 않고, 다 대통령, 역대 대통령들이 다 집안 사람들 때문에 다 망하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천수를 누리고 살다가 죽은 김대중 빼고는. 그런데 음, 집안 이야기는 하지 않았다 그래요. 뭐 이거는 이럴 수 있다 쳐요. 쳐요, 저는. 그리고 음, 문재인 씨에 대해서는 함경남도 흥남에서 문용형과 결혼한 강여사 사이에 어, 큰딸 재월을 안은 채 피란선을 타고 내려왔다. 거제도에 정착했다. 그리고 문재앙을 거기에서 낳았다. 뭐 이렇게 나오는 기사가, 어, 동아일보 기사가 있었습니다. 있었고, 음, 그러면서 이제 사진이 하나 나왔는데요. 구 년 전, 어, 문재앙 딸, 딸은 지금 그 문다혜라고 하는데, 그 여자는 지금 동남아 태국인가요? 거기 가서 살고 있다 그래요. 어, 어쨌든 그때 그 결혼식장에서 찍은 사진이라고 하는데요. 음, 모자이크 처리는 하지 않았습니다. 요 두 사람 얼굴이 닮았습니까? 친모라고 하는데요. 닮았습니까? 글쎄요. 저도 이, 이 관상이라든지 이목구비 관찰하는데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취향이 있는데요. 닮았습니까? 특히 귀, 귀 부분을 한번 보세요. 매끈하게 내려왔죠.
예, 내려왔고, 이런 매끈하게 내려온 사람들은 행동이 단호하고, 그 다음 행동과 사고가 단호하고, 어, 날렵함이 있습니다. 그런 성향이에요. 맵고 끊음이, 에, 간결하죠. 그 다음에 턱 같은 경우에는 고집을 말합니다. 고집이 상당히 센 사람인데요. 이 어머니의 귀는 그것과는 사뭇 다르게 생겼죠. 완전히 다르고, 코는 수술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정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좀 들려 있고요. 이 고인이 된 분의 얼굴을 이렇게 하니까 제가 좀 유감스럽긴 합니다만은 이상하니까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때는 이제 이산가족 상봉 대상자의 나이를 사기쳐가지고 거짓말 해가지고 이때 끼어들어서 갔거든요. 이 문재앙 씨가 갔는데 이때 만났다고 하는 이 이모를 한번 잘 보세요. 이모. 상당히 닮지 않았습니까? 제가 아까 귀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아까 그 문재앙의 귀를 제가 이렇게 팼죠. 귀가 상당히 닮았죠. 그 다음에 코가 아까 그분은 한국에서 엄마라고 하는 분은 약간 들려 올라갔는데 이 이모라고 하는 분이 굉장히 닮았죠. 눈매, 턱, 입, 코는 약간 매부리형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들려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귀가 상당히 많이 닮았어요. 귀가. 귀가 상당히 많이 닮았어요. 비교 한번 해볼까요? 귀가 닮았습니다. 자, 요때 요 한국에서 친모라고 하는 분의 귀는 밑으로 좀 처져 있는 반면 문재앙의 귀는 날렵한 형태로 위로 솟구쳐 올라가 있죠. 그 귀와 상당히 닮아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뭐 오늘 뭐 관상 이야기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내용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천사 년 남북 이산가족 상봉 당시 특혜 의혹. 이천사 년 칠월 십일일부터 십육일까지 북한 금강산에서 열린 제십 차 남북 이산가족 상봉 행사에서 북측 생사 확인 후보자 명단에 북측 강병옥 여성 오십오 세 대상 가족으로 강한옥 여성 칠십구 세 언니와 문재앙 남성 칠십사 세 조카, 문재앙이 칠십사 세로 자기 나이를 사기쳐서 집어넣습니다. 있었다. 당시 북측에서는 칠십 대를 기준으로 후보자를 선정해 왔으나 오십 대인 강병옥이 포함되었고 대상 가족에 있던 칠십사 세 문재인은 확인 결과 당시 청와대 시민사회 수석으로 재직 중이던 오십일 세 문재앙이었다.
문재앙이 이산가족 상봉자 명단에 포함되었던 경위는 북측의 가족이 이산가족 상봉자로 선발되어 그들이 남측의 가족으로 문재앙을 요구했기 때문이었다. 문재앙이 오기를 요구했다 그래요. 다만 그때 문재앙의 나이가 칠십사 세로 표기된 것이 북측의 단순 착각 착오인지에 대해서는 확인된 바 없다. 그걸 그런 착오가 있을 수 있을까요? 굉장히 예민한 상황이잖아요. 서로 가고 싶어하는 그런 만남의 장인데, 여전히 의문이 남는 것은 이천사 년 유월 십일 매일경제 보도에 따르면 문재앙이 북한 측 외가 식구를 만나기 위해 꾸준히 이산가족 상봉 신청을 했는데 매번 탈락했으나 제십 차 남북 이산가족 상봉에서는 북한에 살고 있는 막내 이모가 신청을 해 상봉이 이루어지게 되었다는 것이다. 당시 대한민국의 경우 연장자 우선 원칙에 따라 대상자를 정하였고, 당시 팔십 세가 되지 않은 문재앙의 어머니 칠십칠 세였습니다. 당시는 상봉 대상자가 되기 어려운 상황이었다. 그런데 북한 측의 상봉자가 대부분 칠십 대였으나 오십 대인 문재앙의 막내 이모가 선정되어서 문재앙의 어머니가 그토록 원하던 이산가족 상봉이 이루어지게 된 경위에 대해서는 여전히 불투명하다. 문재앙의 요청에 의해 북한이 문 후보의, 이때는 이제 대선 직전에 나온 책이어서 문 후보라고 합니다만 제가 실수로 문 후보로 읽었네요. 문재앙의 이모를 내세워 문재앙의 어머니와 문재앙에 대한 생사 확인을 의뢰하는 방식을 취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문재앙의 북측 이모가 어떤 경위로 문재앙의 생사 의뢰를 한 것인지에 대한 해명이 필요하다. 문재앙, 북한의 이모는 언니가 월남한 이후에 태어났고 문재앙과 나이 차이도 네 살밖에 나지 않는다. 그런데 문재앙을 상봉 대상자에 굳이 포함시킨 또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있다. 당시 시민사회 수석으로 참여정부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했으며 노무현 대통령의 측근이었던 문재앙에게 접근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산가족 상봉을 이용했을 가능성이 적지 않았다는, 적, 가능성이 있다는 지적도 있다.
고려대 북한학과 유호열 교수는 당시 인터넷 신문고에 올린 글을 통해 만약 북쪽에서 문재앙을 대통령의 최측근 실세라 생각하고 이모를 찾아내 상봉을 주선한 것이라면 이는 대남 공작의 일환이라며 문재앙은 북한의 전략에 응하지 않는 게 옳다고 지적한 바 있다. 만약 그렇다면 문재앙은 노모를 모시고 갈 사람이 본인밖에 없다고 변명하기보다 북한의 의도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 금강산에 가지 않는 것이, 가지 않는 것이 청와대에 근무하는 고위 공직자로서 올바른 처신이었다고 할 것이다. 게다가 당시 이산가족 상봉 일정은 이박 삼일이었다. 공식적인 상봉 행사를 제외한 나머지 시간 동안 문재앙이 어머니 곁에만 있었는지 아니면 그 외의 시간에 북측 관계자를 만난 것은 아닌지 문재앙의 해명이 필요하다라고 이 단락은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나이 사이기 쳐가지고 그 소중한 한 자리를 끼어차고 음, 그 이산가족 상봉장에 끼어든 거는 맞고요. 맞고, 어, 이 자기가 한국에서의 엄마라고 주장하는 사람과 실제 북한에서 이모라고 살고 있는 사람과 오히려 더 많이 닮았다라고 하는 어, 흥미로운 점도 봤습니다. 저는 뭐 이 이상의 추측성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있는 그대로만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